지가 탈라고 좋은 걸 다 갖다 놓는데 다 찍으라고 잘 놓치지 말고.
예. 예.
이거 장판 원래 장판 깔아야 돼. 이게 맞는 게.
여기 뭐. 아, 이거 엠보 진짜 이쁘다, 이게. 응?
12V 냉동고.
냉동고?
예. 낚싯대?
예,
스위치에서 바로 안 넘기고, 스위치는 중요한 것만. 220 쓰는 거, 그리고 무시동 히터, 인버터, 220 사용하기 위한 인버터, 3kg짜리.
3kg.
일명 하나로 충전기라고, 주행 충전도 되고, 태양 충전도 하고, 때는 케이블로 쓰고,
예. 어우, 그러네. 야, 이거 딱.
쓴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예? 그지?
마음에 들어, 이거. 어?
예.
이거 천정 이거 해놓은 거.
예.
진짜 깔끔하고 이쁘고.
여기 또 썬루프가 이중이어서,
솔직히 스타렉스가 사실은 좁잖아.
예.
이것저것 깊이 집어넣고 나면 좁은데, 지금 이거 엄청 넓잖아, 지금.
예. 예, 많이 넓죠.
응.
엄청 넓지, 이게.
넓고, 바닥으로다가 수납 다 돼 있고, 잠잘 때는.
잠잘 쭉 그냥
이야, 씨, 엄청 넓어졌어. 낚싯대 위치 기가 막히게 잡았다, 진짜.
내리면 되고. 전기 쪽도 이거 배터리가 국산 정품에다가
아니, 뭐, 전기하고 설비야, 마이다스가 직접 하는 거니까.
요거는
원체 뭐 실력자가 했으니까.
18650 배터리 갖다가 만든 240A짜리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배터리의 지금 성능 상태 확인할 수 있고, 뭐 배터리 게이지 차에서, 그리고 인버터 스위치는 여기 달려 있는데 요거 누르시면 빨간불 들어오면, 불이 들어오면 인버터 220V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히터 난방 스위치 올리면 무시동 히터 가동되는 거고, 요거 끄면 얘도 꺼져버리고, 그리고 전등은 1번이 저 뒤에 바깥쪽에서 주로 생활하니까 2번 얘, 3번 얘.
어우. 야. 어. 어.
TV
어.
어느 방향에서 보면 2010년식 17만 17만, 예.
<laughs> 2017만 킬로?
타고 다닐 생각이에요. 세컨 카로. 여기도 수납장 있고. <laughs>
바로 밑에 물통도 있더라고?
예, 폐수통 바로 밑에 있어요. 뒤에서 꺼낼 수 있게.
아, 그 밑에가 폐수통이었어?
예. 그리고 요거는 청수통.
아, 여기서 물
이런 받침대. 그리고
좀 해봐야 되겠어.
엠보 마감도 상당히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진짜 보면 볼수록 마음에 든다니까?
이건 승인 다 받은 거고,
야, 아니, 외부 등도 솔직히 이 정도 공간이 뭔지 나는 모르겠어.
거기 테이블 집어넣는 자리입니다.
여기
냉장고 방 수납장. 냉장고요?
냉장고.
이거 다 딸려가는 거죠.
아, 이것도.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으면 연락 주세요.
아니, 내 맘에는 쏙 들어, 진짜.
잘 이사 갔으면.